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루 종일 커피를 못 먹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커피숍을 왔습니다. 연리지라는 커피숍인데 <clears throat> 어, 너무 좋은데요? <clears throat> 별로 기대 안 했었는데 크게는 요 한옥 카페라고 해서 온 건데 이렇게 핑크뮬리도 있고 제가 정상까지 올랐어요. 저 끝에 보시면 저 건물이 카페고 여기 뒤에 산책로인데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핑크뮬리도 자라고 있고 조금 약하지만, 그리고 고양이도 두 마리 있고, 보시면 수국도 졌어요. 수국이 <clears throat> 필 때 왔으면 정말 이뻤을 것 같아요. 수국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장미도, 장미? 아니 뭐죠 이거? 이건 장미가 아닌데, 아니, 요런 꽃들도 많이 있고 들꽃도, 들꽃 종류죠. 산책로가 이렇게 끝에 돼 있고, 밑에 보면은 중간중간 포토존과 이렇게 산 등산 코스처럼 잘 산책로가 잘 돼 있어서 비가 와서 조금 이럴 때는 웅덩이 같은 게 있긴 하지만 군데군데 이렇게 <clears throat> 쉴 수 있는 곳이 있고, 여기 수국 보이시죠? 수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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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때 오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 갈 때 이제 억센잠도 그런 친구도 있고, 여기도 핑크뮬리에 또 핫한 작지만 매력 있는 핑크뮬리 포토존이 하나 있고, 이렇게 테이블이 있어서 예, <clears throat> 아무리 사람이 많이 와도 <clears throat> 자리 넉넉할 것 같아요. 열매도 있고 <clears throat> 아, 이렇게 물을 조심해야 되고, 군데군데 이렇게 냇물, 시내 그 계곡, 계곡이라 해야 되나? 그 산에서 내려오는 물들, 계곡물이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있어서 이런 꽃들이 자라기 좋은 것 같아요. 핑크뮬리, 핑크뮬리 이쁘죠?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고 비가 오고 그러면 군데군데 이런 꽃들도 있고, 여기도 핑크뮬리가 있네요. 연리지 이렇게 갈라지는 나무가 많이 있네요. 그리고 여기도 포토존이고, 이렇게 핑크뮬리가 쭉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핑크뮬리가 조금 덜 자란 것 같기도 하고 아직 자 어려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돼 있고, 군데군데 이제 그 건물 저, 저쪽에 건물이 있잖아요. 그 본체 커피숍 카페가 있는데 저기 말고도 야외에 이렇게 단체석으로 할 수 있는 곳들이 많아요. 여름에는 모기가 많아서 <clears throat> 조금 불편할 수 있지만 지금처럼 이런 날씨에는 여기 보시면 이거 야외 단체룸, 야외 그 다 이렇게 있고, 여기 야외 단체룸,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빌려서 뭐 할 수 있는 것 같은 씨씨티비도 있고 에어컨도 돼 있고 단체석이 딱 돼 있어서 여기서 이제 무슨 모임 같은 거 먹으러 와서 놀아도 되고, 앞에 이렇게 저기가 주차장이에요. 저기 주차장. 이렇게 산책로가 아래쪽에는 또 자갈 잘 돼 있어서 불만 돼 있고, 이런 나무 밑에 벤치 의자 같은 벤치 이렇게 돼 있고, 이쁘게 되게 잘 해놨어요. 되게 꾸미고 이쁘게 잘 해놔서 전원주택이 있, 전원주택이 있으면 저도 이런 식으로 꾸며놓고 하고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이쁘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뒷마당 잔디 같이 돼 있고, 잔디로 돼 있는 곳도 있고, 주차장 가는 길, 그리고 뒷마당 <clears throat> 흔히 말하는 정원, 정원의 정원, 정원 이렇게 해서 중간중간 사진 찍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보시면 나무들도 이렇게 많이 있고, 이렇게 우물, 여름에 비 많이 오면은 우물 같은 것도 뭐 뱀도 있고 개구리도 찾아 나오겠죠. <laughs> 이렇게 있고, 보시면은 주차장 꽤 넓어요. 선뷰 좋고, 여기 야외 테이블도 있고, 요게 연리지랍니다. 요거 이 가게 이름인 연리지 보시면 연리지, 양귀비의 사랑 연리지, 중국 최고 미인 양귀비, 어, 아무튼 해서 이렇게 나온 나무 보시면 연결이 돼서 위에서도 또 만나죠. 또 나눠지고 이렇게 이쁘게 됐고, 소나무, 아, 이쁘다. 소나무 이쁘게 딱 돼 있고, 그리고 주차장 옆쪽으로 가다 보면은 꽃도 이쁜 꽃들도 많이 있고, 가다 보면은 저기는 흡연실 같은데, 흡연실? 흡연실인가요? 아무튼 이쪽에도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꽃, 꽃들도 많이 심어져 있고, 여기 이쁘네. 여기 여기도, 야, 여기 이쁘다. 이렇게 있고, 여기도 이제 또 단체 룸식으로 빌릴 수 있는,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나 봐요. 어, 밑에도 있고, 이렇게 딱 보면은 꽃들도 이쁘고, 여기도 핑크뮬리가 조금 있네요. 핑크뮬리. 어, 이렇게 해서 여기서 사진 찍고 되고, 점점 이제 더 커지면은 핑크뮬리도 그렇고 이쁘게 될 것 같아요. 건물 안은 사람이 많아서 지금 저기 찍지는 못하고 야외 위주로 다음에 또 한번 남길게요. 그럼 여기서 이만 빠이빠이.